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여기 있는 백 한 점 이렇게 끊어잡고 싶은데요. 자, 이 수수는 보시다시피 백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수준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이렇게 딱 갖다 붙이는 수가 한눈에 떡하니 보이실 겁니다. 자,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 사실 상당히 날카로운 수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백이 이렇게만 받아만 준다면 쉽게 백을 잡을 수가 있을 텐데, 여기서는 백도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흑이 할 수 있는 수라고는 몇 수 보이질 않아요. 지금 왠지 이렇게 일선으로 타고 넘어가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수순은 백으로 하여금 이렇게 먹여치는 수순으로 인해서 자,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려 빠지는 수순, 이 수순도 생각해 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치받아 준다면 이렇게 넘어가는 수를 보는 거예요. 이곳이 자충이라 백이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가 있겠구나. 하지만 지금 여기서 백이 그냥 꽉 연결하는 순간 여기 흑돌은 지금 이곳 흑돌과 연결이 불가능합니다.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데를 한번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다시 계실 텐데요. 자, 이곳으로 끊어오게 되면 지금은 간단하게 백이 이런 식으로 두어 간다. 자, 이쪽으로 두어 갔다가는 큰일 나는데요. 흑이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 자충이죠. 그래서 때려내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곳 자충이라 백이 걸려들겠구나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게 또 그렇지가 않은 게 이곳부터 일선부터 단수 치는 순간 지금 여기서 흑이 할 수 있는 수라곤 이런 데를 단수 치는 건데, 이 돌이 그냥 자연스럽게 단수당해 있지 않습니까? 뒤에서 단수 치면 이 돌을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또다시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갖다 붙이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먼저 하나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참으로 멋진 수순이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이 이곳으로 연결을 하면 이때 흑이 잘 두셔야죠. 양단 수쳤다간 백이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지만 흑에겐 어떤 멋진 수가 있습니까? 이곳으로 돌려치는 거예요. 백이 때려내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고요. 자, 백이 이곳으로 이렇게 연결을 하면 지금 이 타이밍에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먹여칠 시간이 없어요. 백돌이 단수입니다. 그래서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이렇게 연결하면 이곳이 지금 자충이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백이 이렇게 두는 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왠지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보고 싶거든요. 자, 이쪽으로 두었을 때가 살짝 까다롭습니다. 지금 여기서 뭔가 이런 데를 먼저 두어 가고 싶은데, 자, 이곳을 두게 되면 여기서부터 먼저 두어 가고요. 자, 지금 이쪽 급소를 키워 들어가면서 단수 치더라도 흑이 여길 젖혀올 시간이 없지 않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두게 되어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는 백을 잡기 위해선 정말 멋진 수를 여러분들이 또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까지 급소 자리를 들어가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이 이곳을 때려냈다. 자, 그러면 흑도 이곳을 꾹 집어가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막아오는 순간 단수 치면 여기 촉촉수라 연결할 수가 없죠. 백이 잡혀 흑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고 이쪽으로 연결하는 건 타고 넘어가는 순간 이곳이 어차피 또 자충이 됩니다. 자, 백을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곳을 먼저 두는 건 찝어서 안 되니까, 그렇다고 이쪽을 먼저 두는 수요. 자, 이 수는 흑이 이곳으로 들어가면 백이 때려내서 백이 살아갈 수가 있는데 먼저 급소자리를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쪽으로 때려내는 것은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 백이 이렇게 두게 되면 지금은 일단 이 돌을 때려내기만 하더라도 백이 이곳이 자충이라 둘 수가 없습니다. 이 돌 잡으면 이렇게 두어서 아주 깔끔하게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럼 이 수도 안 된다면 이렇게 빈 삼각으로 구부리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이때 중요하겠죠. 어떠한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는 이곳으로 먼저 찔러 들어가는 수가 좋아요. 이 돌이 단수니까 연결하면 이 타이밍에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죠. 자, 이쪽을 막아오면 석점으로 키운 다음에 급소 치중하는 순간 백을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도 먼저 이곳으로 두어오면 어떻게 되느냐. 이 수 상당히 어찌 보면 날카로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요, 그냥 이곳을 때려내기만 하더라도, 자, 이쪽을 막아와야 되는데 급소를 이렇게 갖다 붙이기만 하면 여기 있는 백돌 정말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 자, 지금 이쪽을 끊는 순간 백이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어요. 지금 이쪽으로 두는 것도 이수 한 방으로 안 되고요. 그렇다고 이곳으로 두는 것도 여기 젖히는 수로 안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또 한 번 두는 수는 지금 이쪽으로 한 방 들어가는 순간 역시나 백이 모두 잡혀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장면에서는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정답이라는 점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